여러분 안녕.
안녕.
옥계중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아직 개학을 못해서 선생님들 얼굴을 못 봐서 여러분들 많이 답답하죠. 저는 옥계중학교 1학년 체육 농구 1학년 10반, 11반을 담당하는 체육교사 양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1학년 1반에서 1학년 9반까지 체육 농구 수업을 담당하는 권동희 선생님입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 등교하게 되면은 체육 수업을 농구를 하게 됩니다. 선생님과 같이 재밌게 즐겁게 우리 농구 수업 재밌게 한번 해봐요. 자, 빨리 여러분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개학하면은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
안녕. 자, 패스. 패스할 때 중요한 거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팔. 그리고 두 번째, 자, 다리. 자, 다리 동작입니다. 자, 동작을 우리가 배우는 건 체스트 패스. 체스트가 가슴이죠. 체스트 패스예요. 체스트 패스의 두 가지, 팔, 다리 두 개 기억합니다. 첫 번째 팔. 앞에 있는 친구를 향해서 쫙 뻗어줍니다. 발꿈치가 굽으면 안 돼요. 쫙 뻗어줍니다. 그리고 손등이 안으로 모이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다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리. 다리는 왼발, 오른발 중에 자기가 편한 발. 왼발이 앞으로 가도 되고 오른발이 앞으로 가도 돼요. 편한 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팔을 같이 쫙 뻗어주는 겁니다. 자, 다시 보여줄게요. 자, 공 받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날라오는 공을 그냥 이렇게 받으면 안 돼요. 자, 패스 받을 때, 자, 공 날라옵니다. 이렇게 내 몸쪽으로 당기면서, 자, 다시 이렇게 당기면서 받는 거예요. 이렇게 팔이 앞에 있는 상태 받으면 안 돼요. 왜냐? 아프잖아요. 손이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자, 몸쪽 당기면서, 자, 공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받아줍니다. 자, 패스 동작 한 번 더 보여줄게요. 팔하고 다리를 잘 보세요.
오늘 배운 거 체스트 패스 하는 방법 뭐라 그랬죠? 첫 번째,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든 왼발이 앞으로 나가든 자기가 편한 발 한 발. 선생님 오른발이 편해요. 그래서 오른발 앞으로 나갈게요. 나가면서 팔을 쭉 뻗어준다. 이때 손등이 안쪽을 보고 서로 마주 봐야 됩니다. 그리고 팔꿈치 쫙 펴야 돼요. 자, 요렇게. 자, 이 동작을 집에서 30번씩 해봅니다. 거실이나 자기 방 아무 데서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요 동작. 자, 요 동작을 30번씩 해보고 느낀 점을 댓글로 적으면 오늘 차시 출석이 확인됩니다.